네, 안녕하세요. 오닉스 코리아입니다. 자, 이거 저희가 광택을 이제 부분적으로 수리하러 입고가 됐는데 이쪽은 이미 파손이 돼서 이렇게 다 꺾여 버렸고 얘는 밑으로 이렇게 벌어져 있어서 이거를 좀 잡아주도록 하려고 할, 하, <laughs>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제가 한 거 아니고 고객님이 파손시켰는데 여기 찢어졌죠. 키가 이렇게 양쪽으로 꽂히는데 이쪽 부분에 한 두 개, 두 개 정도, 두 개 정도 해서 살려, 살려줘야지.
세 개? 두 개 하나?
한번 살려보자고. 야, 여기도 터졌다. 일단은 여기에다가 키 하나 박고, 어이씨, 고, 여기도 하나 뚫고, 이제 여기를 뚫어서 기존 핀은 박아놓고, 핀을 좀 가져와야 되겠는데?
음, 핀?
두 개밖에 안 가져왔거든? 하나, 둘.
잠깐만. 갖고 왔어. 표시하는 거지?
표시하는 게 아니고 꽂아야 될 거 아니야.
아, 살, 아. 난 또 걔도 같이 구멍 뚫는 줄 알았지.
구멍 안 뚫려. 천, 천이라.
아,
이렇게.
그래서, 그래서 걔만 뚫었던 거구나.
마지막 하나는 원래 자리. 끝.
어,
이렇게 하면 이거 교환 안 해도 쓸만하잖아.
음.
자, 이렇게 수리를 했습니다. <laughs>